어, 세례 받으실 분 우리 오른손을 들고 어, 서약을 하실 때 예라고 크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구원 얻을 소망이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만을 믿고 따르시겠습니까? 여러분은 모든 죄를 버리고 성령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받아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는 일에 힘쓰기로 다짐합니까? 예, 모두 예라고 대답했습니다. 손 내려주시고요. 이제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 이복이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노라. 아멘. 내가 하나님의 사람 유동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제가 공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이복의와 유동훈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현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